자, 삼백육십 번 넓이가 이분의 오 루트 삼인 삼각형이 나와 있고요. 세변 길이의 곱과 세변 길이의 합이 나와 있는데 얘는 삼각형 넓이 공식 외워야 됩니다. 사 알분의 에이비씨 외접원 반지름 할 때, 내접원 반지름을 할 때 요 두 가지 공식 했더니 이분의 오 루트 삼이 나왔어요. 세변 길이의 곱은 삼십오입니다. 삼십오를 외접원 반지름 곱하기 사로 나누면 이분의 오 루트 삼이 나옵니다. R 곱하기 이십 루트 삼이 칠십이니까 R은 자 이십 루트 삼분의 칠십이고요. 약분하고 유리화하면 육분의 칠 루트 삼 나옵니다. 자, 이분의 일 곱하기 내접원 반지름의 삼각형 둘레 길이는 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분의 오 루트 삼. 그럼 R은 약분시키고요. 이분의 루트 삼 나옵니다. 두 개를 더하라고 했으니까 육분의 십 루트 삼, 삼분의 오 루트 삼 되겠네요. 비큐 더하면 팔입니다.